이천십팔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괴산군수 나용찬입니다. 존경하는 괴산 군민 여러분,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, 새해에는 각 가정에 식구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사업마다 날로 번창해서 주머니에 돈이 두둑하게 들어오는 정말 좋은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괴산군은 유기농업 괴산 장수도시입니다. 아, 괴산의 상징은 장수밥상이고요. 그리고 정말 청결하고 공기 좋고 물 좋고 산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아, 괴산 여러 가지, 아, 일이 많지만 여기는 출산 장려를 하기 위해서 많은, 어, 분들을 여기에, 아, 오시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많이 놀러 오시고 또 귀촌 귀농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괴산 좋은 곳에서 사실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괴산 농산물 많이 팔아주시고 가정마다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